꼬사티비.
잠깐, 연우 왔어? 왜? 뭐야, 이거?
안에 초콜릿
야, 왔어. 어, 그래.
위에는 초콜릿으로 덮어 있는데, 그런데 안에는 막 다 마시멜로야, 안에 막.
어, 어. 아, 그래? 맛이, 야, 야, 애기가 쫓아와. 잠깐만. 저거 봐. 연우야, 너 같다, 꼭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. 야, 말하고 있는데 지금 방송, 아, 그만 들라고.
맛있지?
저기요.
아빠 행복해 보인다, 그치?
행복해. 아, 잠깐만.
그런데 왜
아, 야, 얘 뭐야, 이거 애기. 잠깐만. 신캐야, 저거.
몰랐어?
몰라. 잠깐만요.
쌍둥이잖아, 저거.
아, 그래. 계속 따라온다. 이거 어떡하냐.
<laughs>
야, 아니야. 야, 나.
아, 계속 도망쳐.
알았어. <laughs> 잠깐만.
아, 아니, 매달려.
어떡해. 야, 야, 야. 어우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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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걔 매달려 있는 애 죽였어?
아니야. 죽인 거 아니고, 아빠가 저기 좋은 데로 <laughs> 보냈어.
떨어뜨렸어.
그런데 그 애기가 막 온몸에 피나고 막 괴물처럼 보였어.
아니야, 물감 묻은 거야. 가자.
네, 가세요.
너 늦었어. 가자.
네, 퇴근하시고요.
그런데 저기 애기 조심해, 애기.
알았어. 난 네가 더 무서워.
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